안녕하세요. 파비스 팔 점 오 톤 카고 칠 점 육 미터 구 점 오 톤으로 출고해서 축 달고 구 점 오 톤 출고해서 사용하고 있는 오 개월 사용했는데 현재 오만 킬로미터 정도 됐거든요. 그 사용 후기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의자에 있는 각종 스위치 뭐요? 뭐 여기에 뭐 나사가 빠져나가고 없어요. 여기에 이 틈이 작아서 이게 달려 있는데 청소하기가 에어건으로 밖에 청소가 안 돼요. 여기 뭐 이게 달려 있는데 이게 불편해. 이 턱이 왜 나와 있지? 이거 좌우 이거 가림막 있잖아. 이거 이것도 불편하고. 제 개인적인 그 주관입니다. 뭐 다른 분은 좋을 수도 있겠고. 이 사이드 미러가 끄덕끄덕해요. 뭐 큰 지장은 없는데 끄덕끄덕해요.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위에 거는 상하 좌우 안에서 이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이 컨트롤이 가능하고 밑에 거는 컨트롤 하는 게 없습니다. 차후 미래에는 이 밑에 것도 컨트롤, 컨트롤 해야 되고 앞에 이것도 컨트롤 할 것이고 여기 이거 다 컨트롤이 돼야 되지 싶어요. 안쪽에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제가 사용하면서 가장 큰 그, 그것은 가장 큰 것은 에어컨입니다. 에어컨이 모드 상향 이렇게 모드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모드를 할 수가 있는데 어느 모드를 하든지 위 상향 바람이 나오고 해도 밑으로 아래쪽에 발등 위에 오른쪽 발등 위에 또 바람이 실실 나오고 밑으로만 해도 또 위로 바람이 나오고 찬바람이든 뜨거운 바람이든 이게 뭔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운행할 때 이제 서너 시간 운행을 하면은 오른 발등이 시렵다든가 그런 것도 오고 뭔가 이게 좀 아구가 딱 안 맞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겠는데 좀 심합니다. 그리고 에어컨이 여기 있다 보니까 어느 쪽으로 조정하는지 상향을 해도 이 손에 맞아요. 손에 손에 먼저 닿게 되니까 손이 시려워요. 왼쪽 것도 마찬가지고 이 에어컨 바람을 아무리 왼쪽으로는 거의 꺼놓고 살죠. 왼쪽을 많이 잡고 다니니까. 이 하이패스도 좀 너무 멀리 스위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룸미러에 원래 나오는데 여기에 이거 카드를 빼고 넣고 때는 삼 종으로 들어갈 때 있지 않습니까? 삼 종으로 들어가 나갈 때 그때 끄고 카드 빼고 이렇게 계산하려니까 아이고 이것도 힘들더라고요.
잔액이 오만 오천사백오십 원입니다.
계기판에는 시동 스위치고 핸들 밑에 보면은 이것도 스위치가 있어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운행할 때는 이 스위치가 안 보입니다. 잘 핸들 돌리고 하면은. 그래서 왼쪽에도 디피에프 스위치하고 이렇게 붙어 있어요. 뭐 크게 쓸 일은 없지만은 디피에프는 크게 쓸 일은 없더라고요. 없는데 좀 그렇고, 밑에 다이얼 스위치 라이터, 이것도 다루기가 힘듭니다. 다이얼은 좋은데, 다이얼은 좋은데, 좋은데 이걸 또 뭐 미세하게 일, 라이트 높이를 일, 이, 삼 단을 올리는데 이것도 사실 미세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운행 중에 살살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여기는 핸드폰 충전대. 근데 뭐 핸드폰 충전이 잘 씁니까? 여기 자동 충전했는데 이런 걸로 하고, 이것도 있고. 올 때 시가잭이 하나 왔는데요. 이거 이십사 볼트 담배 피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맞는 데가 없어요. 이게 딱 누르면 조금 뭐 열선이 타고 이리 딱 멈추는 게 있잖아요. 안 돼. 여기도 구멍 있는데 여기도 안 돼. 여기도 이거 있는 잭인데 여기도 안 들어갑니다. 이거 뭐하는 물건이죠? <laughs> 왜 줬는지 모르겠네. 음, 계기판 한번 볼까요? 핸들에 있는 계기. 이건 크루저 스위치. 뭐 크루저는 고속도로에서는 좋습니다. 유용하게 뭐 잘 되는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사용하면 할수록 좋은 것 같고. 이거는 이제 계기판 모드, 계기판 모드 이렇게 바꾸고, 음, 이 상태에서는 속도하고 할 수 있는 이런 계기판 모드, 이런 것이 나옵니다. 제 평균이 삼 점 이 뭔 뜻이야? 얼마 전에 평균 한 삼 점 삼 나옵니다. 연비가 중요한데 평균 삼 점 삼, 아, 사 점 삼 나오는 것 같아요. 사 점 삼. 조심하면 사 점 오. 조금 뭐, 네. 그리고 이 창문에 그 빗물 바지 있잖아요. 빗물 바지 플라스틱으로 된 거, 그게 아직 생산이 안 돼, 안 나오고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 어제 빗물 바지 맞는 거 아시는 분은 좀 연락 좀 주시면 고맙겠고요. 창문, 창문을 반 정도 여는 상태에서 운행을, 고속도로 운행을 하게 되면은 창문이 좀 뜹니다. 많이. 소리, 바람도 소리도 많이 나고. 왜 그럴까요? 예전에는 메가는 이 반만, 반이 걸, 반이 걸쳐져 가지고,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유리가 따로 돼 있었는데, 지금 통유리 크게 이래 하다 보니까 흔들리는 것 같아요, 많이. 어. 때로는 요 벗어나게 들어갈 수도 있고, 이쪽에 벗어나서 홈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아, 뭐라냐, 이 스위치가 너무 멀리 있어서 이게, 이게 힘들어요. 좀 가까이 있으면 좋겠는데, 이, 이 스위치도 안 보여서 좀 문제고.
이 차에 좋은 것은 침대칸, 침대칸은 지금 지저분해서 침대칸인데, 침대칸에서 이 밤에 뭐 핸드폰 본다든가 이럴 때 이거 좋은 거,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빼고 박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빼고 박고 할 수 있는데 이거 좋습니다. 이거 어, 창문 시동 끈 상태에서 누워 자면서 창문 올리고 내리고, 창문 올리고 내리고, 왼쪽 오른쪽. 이건 뭐 티비 다시 켜고 오디오도 음악 듣고 문 잠그고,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있다는 게 볼륨, 채널, 이건 무시동 히터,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유에스비 있는 거, 이거 뭐 별거 아니지만은 유에스비 좋은 것 같고, 저는 이십사 볼트 여기 인버터를 안 했는데 인버터 생겨 있어야 되겠더라고. 장거리 하고 하니까 필요한 것 같은데 옵션이라서. 뭐 이 불도 실내등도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가 있으니까 뭐 좋긴 좋은 것 같아요. 필요할 때만 쓰니까 좋은 것 같고. 다른 분은 요 핸들 떨림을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아직 핸들 떨림은 저는 없었고요. 저는 이 각종 스위치가 좀 한 곳에 모여져 있으면 좋겠어. 이 스위치도 상당히 불편해요. 제가 원하는 스위치는 이런 푸시, 불이 들어와서 아무데나 누르면 작동되는 걸 해야 하는데, 이 스위치는 여기에 불이 들어오고 나중에 있다는 걸 표시등이 들어온 상태에서 위를 눌러주고 또 위를 또 눌러주고 이것도 위를 누르고 위를 눌러야 되는 거예요. 뭐가 불 들어오는데 이거 누르면 딱 작동이 되는 그런 푸시업이 돼야 되는데 그게 좀 그렇고, 이거는 후방 영상 보이는 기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가 화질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좀 뿌예요. 뒤를 닦아도 다른 카메라보다 화질이 안 좋다는 거예요. 제가 봐서는 한, 한 많이 늦어요. 안 좋고, 이 언덕 등반할 때 미끄럼 방지하는 이 스위치잖아요. 이거 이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아직 뭔지 모르겠다. 다음에는 브레이크, 예, 어, 이 또 브레이크 에어가, 브레이크 지금 에어가 꽉 찼거든요. 에어 보자. 전축 에어, 후축 에어 이만큼 에어 차 있지 않습니까? 브레이크가 얼마나 사용하면 에어가 다 빠지는지 한번 해볼까요? 브레이크가 얼마나 사용하면 에어가 빠지는지. 브레이크를 바뀌었습니다. 브레이크를 브레이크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섯 번 만에 빨간불 돌아서 한 개, 일곱 번, 두 개 다 들어오고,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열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열네 번, 열다섯 번. 이 불이 한 경고등이 돌았지. 이제 느낌표. 이때부터는 이제 에러가 나는 겁니다. 이제 무슨 에러가 나는, 이게 어, 이 불이 들어왔죠? 좀 더, 더, 더 빼볼까? 이때 이제 운행을 하면은 안 되죠. 한 열다섯 번 정도 하면 이래 불이 들어와요. 이러다가 이제 만약에 급할 때 운행을 좀 하게 되면은 뭔가 다른 경고등이 들어온 것 같은데, 이빨 밟아서 열다섯 번 언덕이라든가 내리막길이라든가 뭐 좁은 땅에서 이제 방향전환을 많이 해야 될 때 그땐 참고해야 됩니다. 지금 에어가 꺼지고 차는 시간이 지금 이제 최소한 육까지는 와야 되는데 한 얼마나 걸리지? 지금 몇 초 걸리나? 자, 좀 더 빼고 애를 더 빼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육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일, 이, 오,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지금 공회전에 냈을 때는 이걸 저번에 보니까 일 분 넘는 것 같더라. 지금 공회전에 했는데 애가 차는 게 좀 늦네요. 아우 참. 애가 빨리빨리 찼으면 애가 차는 속도가 좀 늦는 것 같아요. 애가 차는 속도가. 이제 전축 에어가 오. 제 연비하고 브레이크가 제일 중요한데, 이제 빨간 느낌표 없어졌죠? 느낌표 없어졌고, 오 되니까 느낌표가 없어지네.
지겹습니다. 거의 한 일 분 이상 걸립니다. 일 분 걸렸네요. 여기까지. 가속 페달 밟아도 해봤는데 밟아도 큰 차이 없어요. 에어 차는 것이. 그래서 보면 한 일 분 삼십 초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정상적으로 육까지 이제 쓰려면 지금, 지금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면은 어, 풀리네. 한, 한 일 분 기다리는 것 같아요. 일 분. 예, 파비스 뭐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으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